네, 안녕하세요. 아, 평생 일을 한 은퇴자에게 소셜연금은 매우 중요한 수입원이므로 언제 어떻게 수령해야 가장 유리한지 계산해 보는 것은 꼭 필요한 일입니다. 또한 은퇴자의 수령 금액이나 시기와 맞물려 그 배우자의 소셜연금은 어떤 자격으로 주어지는지 그리고 언제부터 받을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도 매우 중요하므로 오늘은 어, 그 주제를 중심으로 다뤄보겠습니다. 일단 배우자 자격으로 어, 소셜연금을 수령할 수 있는 자격의 첫 번째는 어, 배우자의 나이가 최소 육십이 세 이상이어야 하고 결혼한 지 최소 일 년 이상이 되어야 합니다. 아, 예를 들면 남편은 소셜연금 수혜 연령이 되었지만 아직 아내가 육십이 세가 안 되었다면 기다리셔야 합니다. 아, 두 번째는 은퇴자가 이미 소셜연금을 받고 있어야 합니다. 즉 남편 또는 아내가 소셜연금을 신청하지 않은 상태에서 배우자가 먼저 소셜연금을 신청하실 수는 없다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배우자는 Social Security tax를 낸 적이 없더라도 받을 자격이 주어집니다. 평생 남편은 일을 했지만 본인은 가정주부로서 일을 하지 않아 따로 개인 소득 보고를 하지 않았더라도 수령 자격이 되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은퇴자가 사망하게 되면 배우자는 은퇴자가 받던 소셜 연금을 받게 됩니다. 단 본인의 배우자 연금이 아닌 스스로의 소셜 연금을 받고 있었고 그 금액이 은퇴자의 것보다 더 크다면 그대로 본인 연금을 수령하시면 됩니다. 소셜 연금 금액은 일반적으로 은퇴자 연금의 오십 퍼센트입니다. 단 정기 은퇴 연령이 아닌 육십이 세에 신청하게 되면 나이에 따라 삼십에서 삼십오 퍼센트에 해당하는 배우자 연금을 수령하게 되며 정기 은퇴 연령에 신청해야 오십 퍼센트를 받게 되시는 것입니다. 정기 은퇴 연령보다 늦게 신청하게 되면 칠십 세까지 매년 팔 퍼센트씩 금액이 늘어나게 됩니다. 네, 통계로 나와 있는 것을 보면 팔십일 세 이상 살 수 있는 사람이라면 칠십 세 이후에 연금을 수령하는 것이 유리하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육십이 세에 조기 수령한 연금을 생활비로 사용하지 않고 연 칠 퍼센트 이상의 투자 수익을 만들 수 있는 분이라면 조기 수령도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자영업자의 경우에는 같은 금액의 소득이라도 부부가 각자 그 소득 신고를 하는 게 유리한지 아니면 한 사람의 이름으로 소득 신고를 하는 게 나을지도 미리 생각하셔서 유리한 쪽으로 준비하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